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황금색호박입니다. 오늘은 제가 보다시피 상점에서 제가 원래 전설을 살라고 돈을 모았거든요. 근데 확실히 돈으로 사면은 조금 손해긴 하네요. 그래서 원래 제가 프린세스나 통나무를 살라 그랬는데 나무꾼이 나와서 나무꾼을 사긴 했습니다. 더 참다가는 어 레벨업 못하고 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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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웁니다. 아이고, 그래서 얘도 지금 호그라이더도 레벨을 못하고, 레벨업 못하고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악동 연습 덱에서 살짝 다운 덱인데 이 덱으로 한번 랭게임 한번 가, 가볼게요. 랭게임 맞나? 오케이. 하, 또 십 렙이네. 하지만 상관없어. 자연스러운 일이니까. 이러면은 일단 기다릴게요. 상대편이 카드를 안 내면 그냥 호그 뛰게, 뛰, 뛰겠습니다. 오, 사냥꾼 한 대. 어, 얼법을 조금 일찍 낸 것 같은 바바리안 통. 박쥐로, 오우, 잠시만. 나무꾼 바로 내주고요. 이러고 역공 갈 때 호그 가면 상대편 못 맞겠죠? 뛰자! 무덤이 꺼져가니까. 좋았어. 아, 호그를 조금 일찍 냈는데. 그렇지. 나무꾼 딜 넣죠. 엄청나다. 이미 늦었다는 가드로 내주고, 도끼맨한테 썰릴까 알기 때문에 조금만 찔러줘. 가, 그렇지. 가드 목숨이 두 개라서 어, 아, 그냥 맞을 걸 그랬나? 근데 도끼맨도 굉장히 딜이 센 유닛이라서 얼법 이거 그냥 맞으면 타워 나갈 빌 이렙이라서. 아, 사냥꾼 좀 더 앞쪽에 놨어야죠. 이거는 일단은 기다릴게요. 사냥꾼 두 개 나오면 바로 로켓 날리겠습니다. 그리고 박쥐 깔끔하게 맞고 호구 뛰면 막을 겁니다. 왜냐면 삼백삼십사라면 사의 에이치피라면 막을만 하거든요. 그러다가 또 엘릭서 쓰고 타워 깨지는 거 확정이죠. 빵! 나이스. 아, 박쥐 한 명이 계속 괴롭히고 있어요, 도끼맨을. 잠시만. 정신 못 차렸죠. 어?
엘릭서 엄청 많이 뺐죠, 상대. 미친 도발 한번 갈게요. 못 막아요, 이거. 올인러시랬는데 어떻게, 오. 오, 이거는 가드랑 얼법, 나무꾼까지. 이래도 제가 이득이에요. 박쥐까지 내주고, 호그 역공 가면 이거 못 막습니다. 아이고, 얼음마법까지. 엘릭서 굉장히 없을 텐데. 나무꾼이 저 뒤에 일법을 조금만 더 쳐준다면 얼법 내고 타워에 정신 팔렸을 때 때리면 사냥꾼은 멀리서 하면은 간지러워요. 게임 끝났죠. 이거는 이 덱이 좋다고 말하기보다 상대편이 좀 실수를 많이 하신 것 같네요. 다음 게임 고고! 좋아. 아, 이크가 좀 욕심스러운데. 구렙이죠? 좋았어. 이러면 기다렸다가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가 이렇게 카드를 확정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 두 대만. 아, 너무 박쥐 십 렙인데 너무 좀 억지스러운 발언이었나요? 얼법으로 창고블린 짤짤이 저거 제가 좀 꼼꼼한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저런 거 한 대라도 맞으면 기분이 굉장히 나쁩니다. 그런 몹쓸 불치병 같은 게 있어. 좋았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오, 나무꾼? 박쥐각심이에요, 이거는. 박쥐를 살리고, 오, 메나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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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인드만 꽂히면 돼. 아, 하나님. 안 돼! 와! 와우! 프린세스 이래. 아! 아, 로켓을 날려야 되는데. 아, 이러면 또 누가 봐도 달려 나오죠. 메가나이트, 도끼맨이, 아니, 나무꾼이 빠졌으니까. 아, 엘릭서 아껴야 되는데 뭐하냐. 얼법을 맞춰서 꺼내주고.
좋아. 박쥐를 지켜야 돼. 박쥐를 지켜야 돼? 가댐. 오! 와, 쌍쌍이서 마, 아주 뭐 퍼레이드를 치는데. 아, 호그 또 뺐다. 이러면 안 돼. 안 돼! 오케이. 와, 고블린! 진짜 극혐이다. 박쥐 빼면 안 돼. 가드. 오케이. 어법 살려주고, 나무꾼까지. 꿀꺽꿀꺽, 카! 호그를 중간에 깔아주고, 박쥐 나올 것 같은데, 메나가 나오네요. 허! 하! 아, 이번 거는 솔직히 고블린 오두막의 하드 캐리어가, 하드 캐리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고블린, 창고블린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죠? 진짜 짜증납니다. 오케이. 자, 그럼 다음 경기. 뭐야? 어? 또 구렙이네요. 어우, 선패가 진짜 너무 안 좋게 나왔는데? 이러면 기다려요. 발키리 냈죠? 맞춰서 얼법 꺼내줍니다. 음, 일단 발키리를 냈으면 미, 미녀 십일회? 잠시만요. 형님? 와, 잠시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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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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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 분만 기다려주세요. 아니야. 괜찮아. 마녀 육 렙, 와. 이때 레벨 미쳤다니깐요. 이러면 일 코스트 손해죠. 코스트 차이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벌어졌거든요. 이때 그냥 이쪽을 달리자. 또 뻔한 패턴이거든요. 아닌가?
감전 때려주고 아스로 정리가 안 되네. 무덤이면은 제가 더 유리합니다. 현재 상황에선 전혀 아니지만요. 와, 저렇게 또 해서 로켓 빼게 하려고 아닌가? 마녀가 근데 어떻게 육 렙이나 되냐. 와, 어마무시한데? 요거는 아스랑 나무꾼으로 해주고 가드랑, 아, 머스켓이 죽어야 되는데. 와, 잠시만. 아, 시간이 없네요. 우리 러시라도 안 돼. 와, 역시 클래시 로얄은 레벨이 가장 중요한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어, 조금 제가 이기는 모습을 적게 보여드렸기 때문에 한 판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판으로. 이번엔 좀 집중할 거야. 오히려 십 렙이 더 만만해. 어떻게 된 거야? 와, 뭔데? 안 돼! 아! 머스킷, 아, 미니언 패거리 십일 렙. 광부 뛰어들어오지 마라, 제발 부탁이야. 아, 그래. 아니지. 엘릭서 이득 봤으니까 들어갑니다. 오케이, 좋아요. 엘릭서가 부족해서 마법사 못 낼 겁니다. 감전은 낼 수 있을려나? 오케이, 좋아요. 마법사.
나무꾼으로 잡을까요? 오케이, 나무꾼으로 한번 수비하고 호그 뛸 준비. 누가 봐도 안 봐도 딱 봐도 그냥 봐도 미니언 패거리 나올 줄 알았는데. 두 대 친다. 세 대. 그렇지. 얼법 깔아주고요. 여기서 핵심은 박쥐를 살리는 거야. 가든해주고 머스킷병. 아니, 아 잠시만. 야, 나무꾼을 딱. 와, 야 미친. 앞골렘 타이밍? 타워에만 맞춘 거 잘못 본 건가? 어쩌다 보니 피해 없이 막은 거 같은데요, 꽤. 아, 뭔 피해 없이 막은 거야, 이게. 어, 호그, 호그, 호그. 오케이. 잠시만! 우와! 머스킷병 너무 세다. 아, 타워 하나 깨야 돼, 타워 하나 깨야 돼. 그래. 그리고 이제 난 이걸 지켜야 되고. 나무꾼. 제발 죽어줘. 와! 안 돼! 안 돼! 아니야, 괜찮아. 무승부라도 노리자, 그래. 아니, 괜찮아, 괜찮아. 자신 있으니까. 나무꾼을 넣어서 하고, 오케이. 이렇게 계속 찌르면 상대편도 잘 못 냅니다. 오케이, 나무꾼 풀피죠? 야, 이거는 진짜 엄청나게 이득 봤다. 그, 감절날이라고 했는데. 어, 그래도 얼법, 얼법 캐리했죠. 아니야, 괜찮아. 무승부, 어, 무승부 쉬워. 왜냐고? 자신 있으니까. 그리고 상대편 못하니까. 예! 예! 오케이. 이 정도 상대편 레벨로 무승부하면 꽤 선전한 거 아닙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는 자유, 그리고 악플 금지는 필수. 그러면 다음에는 한번 어 클랜전에서 뜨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안녕.